골목이 있어요. 기계 골목이. 여기에 그 을지로죠. 을지로 저 노가리 골목 가는 쪽인데 힙지로라 그래서 이렇게 벽화를 그려놨습니다. 보통 도시 재생 사업하거나 그럴 때 많이 그리고 외국에서 많이 있죠. 이런 클럽들이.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지금 이제 거의 일몰 가까운 시간인데 이렇게 셔터를 내렸어요. 이제 안 하는 집들도 있고요. 하는 집들도 있고요. 그 샤시마다 이렇게 그림을 누가 멋지게 그려놨네요. 다 자기 돈 들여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누가 뭐 돈을 주는 것도 아닐 테고. 정성이 대단합니다. 뭐 디즈니 만화 같아요. 그런 걸 그려놨습니다. 예쁘죠? 외국이 대단해요. 외국 같은 데 가면 뭐 베를린 그 장벽 같은데 뭐 세계 곳곳에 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이제 악성도 있죠.
사진 편집이요.
공공 기물에다가 이렇게 그려놓는 사람도 있어요. 지하철이나. 한국에 몇 명이 침투해가지고 지하철에 싹 그려놓고 갔었죠. 그것도 사람이 들어가기 힘든 곳인데 지하철 시설공단 있는 그 거기다가 가서 예뻐요. 엄청 엄청 정성 들였어요. 잘 그렸어요. 이거 페인트 엄청 들어갈 텐데요. 한 면을 이렇게 크게 그리면. 처음 보시죠? 다 해놨어요. 여기 지금 철거한 데가 많아요. 재개발을 못했어요. 이렇게 그래피티를 그려놨어요. 그래피티. 그죠? 어우, 정성이에요. 이거 이 작품이에요. 이 정도 되면 낙서가 아니고 작품입니다. 작품. 디즈니 쪽 그 계통인 것 같아요. 뭐 작가 이름이 더즈니 아니에요, 혹시? 디즈니만 그리는 한 면을 다 이렇게 해놨네요. 영업을 하는 것도 있고요. 대부분 안 해요. 문을 닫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샤시에다가 예쁘게 그렸습니다. 예, 을지로예요. 그래서 이제 슬슬 호프집들이 나와요. 요렇게, 야, 이 집은 누가 벽화 그려줘서 술집도 덕분에요. 그죠? 술집도 덕을 봐. 벽화가. 이야. 나 서울 살면서 처음 봐요. 여기. 이 그림 그려놓은 데가 있네요. 굉장히 힙해요. 여기 세운상가 저 끝에 보면 상가 건물 보이시죠? 그 골목이에요. 그리고 골목골목마다 술집이 많은데 다 젊은 분들이에요. 어떻게 알고 오는지. 여기까지는 그 예술인 것 같으네요. 이거는 버릴 곳이 없어요. 이야, 이거 재개발해도 아깝네요. 굉장히 잘 그렸어요. 그림. 그죠? 채팅이 안 되나요? 뭐 할 말 있으면 써주셔도 돼요. 아주 잘 만들었어요. 이 정도면 낙서라고 부르면 안 되죠. 낙서가 아니고 벽화네요, 벽화. 그죠? 근데 난 힙지로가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어. 사장님, 여기 노가리 골목 어디 있어요? 네, 없어요, 여기?
네, 여기는 없는데.
아, 여기.
어디라고 얘기하는데요?
을지로요.
을지로 상가 가셔야죠.
아, 일로 올라가야 돼, 을지로는요?
네, 여기가 을지로 4가고 상가 가셔야죠.
네. 상가에. 고맙습니다.
네.
거기서 3가. 일단 가보자.
자동에
노가리 골목을 찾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계속 좀 내려가셔야 돼요.
네, 고맙습니다.
보면은 청계천 나오거든요.
예. 아, 예, 친절하시네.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자, 잘 구경하시죠? 벽화를 멋지게 해놨어요. 여기는 을지로 사가예요. 저는 여기서 지하철 타는데 힙지로까지 한번 가볼게요. 일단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벽화 잘 봤죠? 빠이빠이.